요즘은 모처럼 원달러 환율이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도 안정적인데요. 우린 이럴 때 투자할 종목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뭐가 있을까요? 항공주와 더불어서 여행 관련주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시국과 맞물려서요. 그동안 항공주가 피해가 컸습니다. 이제 코로나에 대한 사람들의 민감도가 많이 떨어졌죠. 그럼 우린 여기서 항공주에 대해 한번 관심을 갖고요. 대한항공입니다. 차트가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항공주와 더불어서 여행 관련주 하면 뭐가 있을까요? 바로 여행사죠. 여행사. 업계 1위입니다. 하나투어 같은 경우도요. 반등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모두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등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전 저점에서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참좋은여행입니다. 여타의 여행 관련주와 더불어서 차트의 모습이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개별 회사의 주가의 모습보다는요, 업종 전반의 산업과 관련된 부분에서 공통 항목을 찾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여행주의 반등의 시점은 뭘로 판단하면 될까요? 바로 항공주의 차트의 흐름을 참고해서요, 여행 관련주의 투자 시점을 저울질하는 것은 상당히 좋은 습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린 여기서 항공주를 주차트 기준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시국과 맞물려서요, 항공주와 여행주의 차트를 한번 비교해보면요, 별반 차이가 없다는 걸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대한항공입니다. 대한항공의 주가가요, 2021년 1월 수준으로 떨어지고요, 거기에 맞춰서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투어 한번 볼까요? 하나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2021년 1월을 기점으로 해서요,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모두투어 같은 경우는 2021년 기점으로 해서요, 오히려 차트의 모습이 대한항공과 하나투어보다는 많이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좋은여행을 한번 볼까요? 참좋은여행 같은 경우도요, 모두투어보다는 2021년 1월을 기준으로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하나투어와 대한항공 차트에 비해서는 차트의 모습이 안 좋습니다. 그럼 우린 여기서 항공주의 흐름에 맞춰서요, 여행 관련주 중에서 업계 1위인 하나투어에 한번 관심을 갖는 거는 나쁘지는 않다고 보네요. 전방산업인 항공주의 반등은요, 후방산업인 여행주의 반등을 이끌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투어가 지지를 받는 모습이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